뇨끼. 오늘의 메뉴는 감자 단호박 뇨끼, 그 다음에 리코타 루꼴라샐러드, 그 다음에 감자 전을 할 거예요. 중복되는 재료가 많아서 이 재료로 세 가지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재료가 많아 하셔도 이 재료로 세 개의 요리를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재료가 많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단호박 감자 뇨끼를 할 거예요. 제가 저번 주 주말에 단호박 감자 뇨끼를 먹으러 갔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 번 더 먹고 싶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재료 소개할게요. 베이컨, 플레인 요거트, 생크림, 감자 깐 거 4개, 안 깐 거 5개, 파, 양파, 파마산 치즈, 딸기, 단호박, 리코타 이렇게 준비하시면 3개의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재료가 많아 하실 수도 있지만 3개의 요리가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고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감자 뇨끼에 들어가는 재료들이에요. 아까 재료 설명은 했으니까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거, 오븐을 160도에 예열을 해야 되고, 감자 깨끗이 닦아서 보통 밑에 소금을 깔고 그 위에 감자를 해서 굽는데 소금이 너무 아깝고 소금을 쓸 수 있지만 제가 지금 집에 굵은 소금이 없어서 그냥 오븐 팬에다가 감자를 160도에 구워줄 거예요. 보통 삶는 사람도 많지만 삶는 것보다 굽는 게 더 맛있어서 굽는 게 훨씬 더 맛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물에 삶는 것보다 굽는 게 더 맛있어서 먼저 시간 절약을 위해 감자 먼저 구울게요. 일단 단호박 두 개를 소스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손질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단호박 먼저 두 개를 손질을 할게요. 일단 단호박은 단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 조심하셔야 되시고, 일단 먼저 단호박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래서 안에 있는 씨를 버려줄게요. 이렇게 씨를 다 팠으면 이제 손질을 해볼게요. 일단 양쪽 뿌리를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워서 이렇게 돌려 깎아주는 게 제일 안전해요. 이렇게 하면 단호박 손질이 끝났습니다. 크기 이제 잘라줄 건데 단호박 크기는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소스를 만들 거기 때문에 갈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조각조각 내면 돼요. 이렇게 하면 단호박 손질이 끝났고요. 여기다가 대파를 좀 넣어줄 거예요. 대파도 넣어주고 양파도 썰어서 넣어줄게요. 우유를 넣으셔도 되고 크림을 넣으셔도 되는데 크림을 넣어야 더 풍부하겠죠? 그래서 저는 크림을 200ml 넣겠습니다. 물도 100ml 넣겠습니다. 호박이 많기 때문에 이 상태로 불에 올리시면 돼요. 크림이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바글바글 끓면 밑에가 타거든요. 그래서 한 중불 정도에서 뭉근하게 단호박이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할 것은 감자채를 썰 거예요. 감자는 미리 껍질 벗겨놔서 물에 담가놨고, 이거는 이제 감자채를 썰어서 제가 아까 감자전을 한다 그랬죠? 그걸 해볼게요. 일단 채를 얇게 썰어 주셔야 돼요, 최대한. 그래서 일단 바닥면이 미끄러우니까 여기를 고정시키고 끝부분만 천천히 이렇게 해서 얇게 채를 쓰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시 물로 담가 둘게요. 이렇게 되면 감자채도 다 썰었습니다. 그 다음에 남아있는 재료가 양파 반 개랑 베이컨이 남아있을 거예요. 양파는 감자전에 같이 넣을 거고, 베이컨은 뇨끼 위에다가 베이컨을 튀긴다기보단 기름을 쫙 빼서 바삭바삭한 칩 느낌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손질하고 양파만 손질하면 재료 손질은 끝! 양파도 감자를 얇게 썰었잖아요. 그러면 양파도 똑같이 얇게 써는 거예요. 최대한 얇게. 양파가 보시면 이렇게 얇은 선이 있어요. 그 선에 따라 써시면 돼요. 한 반까지는 필요 없고 한 요 정도? 한 3분의 2 정도 썰어 둘게요. 베이컨은 얇게 썰을게요. 채 치듯이. 단호박이 잘 익어서 이제 갈아줄게요. 일단 먼저 농도를 모르니까 단호박 위주로, 그리고 농도가 너무 질거나 하면 이 밑에 있는 크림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단호박을 일단 먼저 건져서 갈아줄게요. 대파와 함께. 이렇게. 그다음에 어찌됐든 양파도 갈았고 대파도 넣었기 때문에 위에 껍질 같은 거? 껍질, 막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체에 한번 내려줄 거예요. 생각보다 양이 많이 나왔네요. 이 상태에서 버터를 넣어줄게요. 버터 버터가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버터가 어느 정도 녹았으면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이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어찌됐든 소스기 때문에 치킨 스톡을 조금만 넣을게요. 한 테이블스푼 정도. 좀 더 감칠맛이 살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치즈 조금 넣고, 여기서 이제 마지막 간은 소금 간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소스 끝! 이게 지금 뇨끼 재료고요. 아까 감자 오븐에 넣었잖아요. 이제 다 익었어요, 감자가. 그래서 뇨끼는 만드실 때 감자 전분, 밀가루, 소금, 계란 노른자, 파마산 치즈, 리코타 치즈, 아까 감자 구워놓은 거 5개랑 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제 뇨끼 반죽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감자. 감자가 포슬포슬한 감자가 제일 좋아요. 감자가 너무 잘 익었어요. 너무 잘 익었고, 원래 소금을 밑에다 깔고 하면 어찌됐든 소금의 삼투압으로 인해 감자의 수분이 빠져서 더 빨리 익고 더 단맛도 많이 올라오고 그런 게 있는데, 소금이 없는데 어떡해. 그냥 해야지. 없으면 없는 대로 하는 스타일. 이 상태에서 감자가 지금 덩어리가 졌잖아요. 그리고 우리 감자가 포슬포슬하지가 않아요. 수분이 많은 감자가 우리나라 감자예요. 다른 나라 이제 감자가 종이 많지만 우리나라 감자는 수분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뇨끼 만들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밀가루를 계속 넣게 되고, 그러면 안 되니까 맛있게 해볼게요. 일단 포크로 감자를 최대한 풀어주세요. 일단 저는 감자가 너무 질어서 반 개만 넣을게요. 계란을 반 정도만. 지금 감자가 이제 뜨거운 상태니까 이 상태에서 치즈를 좀 넣고, 리코타 치즈도 지금 넣을게요. 밀가루를 맨 마지막에. 리코타 치즈도 질어요, 여러분. 자, 리코타 치즈도 넣고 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넣을게요. 내 레시피가 맞았어. 자, 하나 더 넣고 이 상태에서 간을 보세요, 여러분. 간 봐도 돼요? 간을 봐. 어때? 싱거워. 당연히 싱겁지. 간을 안 했는데. 맛소금. 그리고 여기서 간을 보고 치즈 맛이 약하네 하면 치즈를 좀 더 넣으셔도 돼요. 저는 딱 먹었을 때 리코타 맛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리코타를 좀만 더 넣을게요. 파마산 가루 조금만. 자, 됐어요. 이렇게 하면 손으로 만져봐요, 여러분. 아, 이 수분감이 요 정도 있구나. 감자전 하나 정도 넣을게요. 지금 딱 좋아요. 하나 정도에 밀가루 하나 반. 감자가 밀가루를 다 먹게끔. 이렇게. 그리고 이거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끓는 물을 준비해 주세요. 어찌됐든 데쳤을 때 간을 봐야 되잖아요. 간을 모자르면 소금을 지금 더 넣어야 돼요. 음식은 간이 안 돼 있으면 맛이 없기 때문에. 오, 됐어. 딱 좋아요. 전 지금 딱 좋거든요. 여기서 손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서 밀가루를 많이 넣게 되면 큰일 납니다. 진짜 맛 없습니다. 그냥 밀가루 덩어리 먹는 거예요. 감자 뇨끼가 아니라. 됐어, 됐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뭉쳐주면 돼요. 저는 구울 겁니다. 뇨끼를 한번 데쳐서 하나 해서 데쳐서 먹어보겠습니다. 간이 잘 됐나, 이제 물에 데쳤을 때 어떤 맛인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떠올랐죠? 떠오르면 대충 익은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떠오르면 대충 익은 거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물기를 한번 제거하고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여기서 조금 더 저는 밀가루를 좀 더 넣을게요. 근데 지금 안 넣고 덧가루를 뿌리면서 이제 소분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소분해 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덧가루는 조금만 조금만 할 거고, 그래서 또 찰기를 만들어주는 거야. 찰기를. 손에 안 붙잖아요, 그쵸 여러분? 이 상태에서 덧가루를 좀 덜어내요. 덧가루가 최대한 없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굴려줍니다. 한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좀 투박하면서 이 정도 상태에서 떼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모양을 어떻게 내냐, 집에 포크는 다 있잖아요 여러분. 포크로 해서 눌러서 뒤집으면 돼요. 이렇게 그냥 눌러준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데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제 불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떠오르면 다 된 거라 이제 뭐 할 거냐면 뇨끼 위에 올라가는 베이컨 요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일을 좀 올리고 베이컨을 넣겠습니다. 지금 요런 색깔들 있죠? 요런 노릇노릇한 색깔, 이런 색깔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느 정도 요런 색깔이 나면 이제 저는 꿀이 있어서 꿀을 넣어줄게요. 꿀을 기름과 함께 마지막으로 볶아주는 거죠. 샐러드와 먹을 드레싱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트 드레싱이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다이어트 때 먹어도 되는 드레싱이고, 일단 제일 기본적인 맛있는 드레싱 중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트 3, 그 다음에 마요네즈는 다이어트 하시면 넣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마요네즈 1, vinegar 하나, whole grain mustard, 설탕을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소금 간을 조금 할게요. 설탕은 한 반 숟가락 정도 넣고 소금은 작은 숟가락 하나 정도 넣었어요. 어느 정도 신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적절한 간인 것 같아요. 드레싱 소스도 완성됐고 이제 샐러드를 완성해 볼게요. 일단 먼저 리코타 아까 쓰다 남은 거고요. 리코타는 바로 쓰는 것보다 그래도 소금, 후추, 간, 올리브오일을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리코타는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간도 해줄 겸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이랑 궁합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소금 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후추도 소금 뿌렸고 후추 뿌렸고 여기 올리브 오일 조금 뿌릴게요. 어찌됐든 음식에선 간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치즈에도 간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했으면 끝! 샐러드는 딸기, 그 다음에 루꼴라 베이비 루꼴라, 그 다음에 리코타 치즈. 일단 그냥 간단해요. 여기다가 풀떼기 적당량 깔아주시고요. 딸기는 반 정도 썰어서 한 번 더 자를게요. 너무 큰 것 같아요. 루꼴라가 씁쓸하고 딸기가 시고 달잖아요. 그래서 궁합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리코타 치즈도 있고 이렇게 하고 한 3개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이런 조그만 티스푼으로 조금씩 조금씩 떼어줄 거예요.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후추 조금 뿌려주시고 이렇게 되면 샐러드는 완성. 아까 채 썰었던 감자고요. 여기에다가 소금, 그 다음에 양파 채 썰어놨던 거, 튀김가루를 넣어줄게요. 섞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완료. 이제 이걸 튀기겠습니다. 기름을 넉넉하게 부어줄게요. 튀김하듯이. 제일 바삭하게 하려면 가운데 구멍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제일 바삭하거든요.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 구멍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야 바삭해지니까. 벌써 기름이 다 먹었어요. 이렇게. 이제 뇨끼를 구워줄게요.
맛이 없을 수가 없겠어. 감자전에 뿌려봐.
응. 일단 뭐 소스 뿌려야 돼. 아까 만든 소스. 근데 소스가 언니가 좋아할 소스인지 모르겠어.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유자 안 났어.
음, 음,
괜찮아?
음, 음. 맛있다. 딸기도 맛있네.
다행이다.
역시 루꼴라.
욕. 음. 음.
왜?
먹어봐.
너무 맛있어?
먹어봐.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이것도.
근데 크림이 더 묽어도 될 것 같아.
아, 뭐 묽어도 될 것 같아?
음. 그냥 완전 단호박 간 맛이야.
음.
음, 너무 맛있다.
<laughs> 다행이다.
음. 음.
너가 원했던 바삭이다.
음.
자, 여기다 놓을게.
아니, 뇨끼 간을 엄청 잘했어.
그치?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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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맛있다. 고생했어.
<laughs> 뭘 고생해.
고마워. 엄청 맛있어. 음! 피클 향이 거슬려요.